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대변인 김주현입니다. 지금부터 10월 이재정 교육감님 정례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재정 교육감님께서 인사 말씀 및 브리핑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10월 이제 10월을 우리가 거의 마감한 단계에 와 있습니다. 이제 국정감사도 하고 이제 11월 초가 되면 저희 행정감사도 받게 되고 되는데 오늘은 특별히 주제를 정한 것이 아시는 바와 같이 10월 25일부터 26일까지 우리가 경기 혁신교육 10주년을 기념하는 국제 컨퍼런스를 가집니다. 지난 10년간의 혁신학교, 혁신교육의 결과를 우리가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그것을 우리 국내 학자들만이 아니고 국외의 학자들까지 우리가 초청을 해서 특히 세계적으로 유명한 교육학자인 앤드류 하그리브스 박사님을 비롯하여 앤드 드레슬러 교수, 그리고 미칼리노스 젬발라스, 그리고 중국의 양동핑 박사까지 여러분들을 모시고 우리 혁신교육의 지난 10년을 돌이켜보고 앞으로의 10년을 다시 설계하는 그런 모임을 우리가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계기에 제 나름대로 지난 10년을 평가하는 그 성찰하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가야 할 것인가를 가름할 수 있는 원고를 하나 마련했습니다. 우선 원고를 읽어드리고 이야기에 따른 질문을 후에 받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혁신교육 10년의 성찰과 그 이후 전망. 1. 혁신교육의 추억. 2000년 봄 혁신교육이 시작됐습니다. 폐교 위기의 작은 학교를 살리려는 교사들은 교실과 교과서에서 벗어나 강가와 숲속에서 새로운 꿈을 만들었습니다. 아이들에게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평가 방법을 바꾸자 아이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만들면서 즐거워했습니다. 학부모들도 혁신교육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마침내 새로운 학교 만들기 운동으로 번져 나갔습니다. 교사들의 열정이 2009년 13개 혁신학교를 만들었습니다. 교사들은 전문적 학습 공동체 속에서 학교 문화를 바꿔 가시적 성과보다 학생의 변화와 성장에 역점을 두었으며 학생 스스로 문제를 제기하고 토론으로 해결 역량을 길렀습니다.
이에 교육청은 학교에 적극적으로 예산을 지원하고 학급당 학생 수를 낮췄으며 교육과정 편성에 자율성도 주었습니다. 또 마을과 학교가 긴밀히 협력하면서 지역 주민은 늘어났고 학생, 교사, 학부모는 서로를 존중하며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도교육청은 학생 인권 조례를 만들어 학생을 사회적 인격체로 존중했으며 혁신학교는 교육의 공공성과 민주성을 살려나갔습니다. 2. 혁신학교의 성장과 발전. 2014년 혁신학교가 전체 학교 수의 10%를 넘었습니다. 혁신학교와 다른 학교 간 격차가 만들어졌고 학교와 학교 간의 혁신교육이 이어지지 않아 학생들은 혼란스러워했습니다. 2015년 그 대안으로 혁신공감학교를 시행해 혁신학교로 발전하는 전 단계를 만들었고 지방자치단체들이 지역 특성에 따라 학교와 학교 교육을 지원하는 혁신교육지구를 지정했습니다. 혁신교육지구는 인력과 교육환경 개선, 프로그램 중심 사업으로 이제는 경기도 모든 시군들이 교육청과 업무 협약을 맺고 교육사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혁신교육과 함께 무상급식은 학교 문화를 바꾸었습니다. 무상급식은 학교 급식을 교육급식의 개념으로 바꾸고 교육청과 지방자치단체가 공동으로 예산을 지원함으로써 모든 학생을 존중하는 문화를 실천했습니다. 또 민주시민교육은 혁신교육 가치를 새롭게 정립했습니다. 학생들을 민주시민으로 성장시켜 사회적 책임을 감당하는 미래 세대로 교육한다는 목표에 평화시대를 준비하는 통일시민, 세계를 품고 살아가는 세계시민 목표를 추가했습니다. 혁신교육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킨 것은 2014년 4월 16일 세월호 비극이었습니다. 교육이 침몰했고 진실과 정의가 참사당했다는 평가 속에서 경기도교육청은 2016년 가을 4.16 교육체제를 채택했습니다. 혁신교육이 지향했던 교육의 공공성, 공정성, 민주성에 학생 중심의 교육 가치를 실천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을교육 공동체 운동은 학교 밖에서 만든 혁신교육으로서 꿈의 학교와 꿈의 대학은 마을을 기반으로 해 새로운 학생 중심 교육의 길을 만들었습니다. 2019년 꿈의 학교는 1908개 학교에 달할 만큼 성장했고 꿈의 대학은 95개 대학과 24개 기업연구소 기관이 참여해서 1200여 개의 강좌를 개설함으로써 학생의 자율적 선택을 가능케 했습니다.
꿈의 학교, 꿈의 대학은 단순한 혁신교육의 확장이 아니라 학교와 마을을 통합하는 새로운 과정인 것입니다. 이렇게 혁신교육은 교육 자체의 변화에 머무르지 않고 학교와 지역사회를 교육이라는 과제로 혁신하고 있습니다. 3. 미래의 전망과 과제. 우리는 이제 교육의 길을 새롭게 모색해야 합니다. 첫째, 경기도의 사회, 문화, 지리적 다양성을 교육에서 실천해야 합니다. 집합적이며 통제에 의한 교육은 자율적이고 개별적인 성장을 위한 교육으로 만들어 가야만 합니다. 둘째, 4차 산업혁명의 변화와 불확실함 속에서 교육의 정당한 가치를 추구해야 합니다. 미래는 공유, 소통, 융합의 가치를 추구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존중하는 공동체적 사회를 요구할 것입니다. 혁신교육, 혁신학교는 다시 한번 변신해야 합니다. 지역별로 다른 혁신교육을 위해 혁신교육 3.0을 추진하고 교육자치를 학교 민주주의와 학교 자치로 이루는 과제를 먼저 해결해 나갈 것입니다. 더불어 학생이 자신의 특성과 자기 주도성을 바탕으로 주제 중심 프로젝트 수업 속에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인공지능과 초연결 사회에 적합한 미래 교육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네, 짧지만 이런 정도의 주제 발표를 이번 이 혁신교육 10주년을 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참고로 이 문서는 제가 직접 썼습니다. 네. 오늘은 그래서 혁신교육에 집중하기 위해서